저는 그 노래 뮤직비디오가 너무 야해서 제가 <laughs> 대학교 때 나온 음악인데 그 후방 주의해야 되거든요. 후방 주의를 안 해가지고 굉장히 민망했던 적이 있어요.
<laughs> 이건 남자들만 아는 얘기 아닌가요, 후방주의? 근데 하필이면 앤디 워홀님 들어왔을 때 그런 얘기를 하고 계세요.
아니 그 뮤직비디오가 실제로 그래요. 그래서 워낙 유명한 노래니까.
네. 안녕하세요, 빠세호 디제이 한민입니다.
안녕하세요. 음악 저널리스트 이대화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우, 벌써 또 일주일이 지나서 열한 번째 방송을 시작하게 됐네요.
시간 참 빠르죠? 네, 십일 회 방송인데 십일 회라고 적으면서 아, 십 회 때 뭔가를 했어야 됐나? 생각을 했는데
아이, 자꾸 이벤트 만들지 마. <laughs>
아니 이벤트 말고 아 뭐 십 회여서 고맙고 막 이런 거라도 했어야 됐나 하는데 그쵸.
음. 에이, 고작 십 회인데 왜.
십 회 갖고 챙기긴 좀 그렇죠?
음, 백 회 정도, 오십 회 전에 우리 그걸 하겠네.
음.
신년 인사 또 뭐 하고 뭐 이러지 않을까요?
아 그러네. 생각보다 한 주가 그렇게 음.
네, 오십이 주니까 일 년에 백 회 전에 뭔가 하겠네요. 영상 시작 전에 채팅창으로 인사들을 많이 나눠주셨고, 무한도전도 십 회 특집 했었었죠 라고. 지난번에도 레이어님께서 그러니까 자, 우리 근황 토크로 방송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 회도 특집을 하는군요. 네.
어제 열렸던 레이든 presents Unknown Pleasure를 갔다 왔어요. 저랑 대화씨랑.
네.
되게 드문 일이었는데, 왜냐면 대화씨가 빅 룸 이벤트는 잘 안 다녀요. 테크노 이벤트만 다니지.
아니 다녀요. 다니는데 이제 클럽을 잘 못 가겠더라고요.
<laughs> 음.
제가 아레나 가서 신분증 내밀었다가 테이블 잡았냐는 얘기 듣고 되게 상처받았거든요.
음.
그 이후로는 아, 안 되는구나 하고 잘 안 가는데 어제는 뭐 그런 것도 없어 보이고 워낙 많은 디제이들이 한 번에 모여서 페스티벌처럼 틀길래 호기심이 생겨서 다녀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대화씨가 대본을 써오시기를 각자 장점 하나 단점 하나 꼽아볼까요 하셨는데, 제가 먼저 할게요.
네.
왜냐면 <laughs> 비슷할 것 같아서. <laughs> 장점은 종합 선물 세트였다.
네. 음.
왜냐면 강남에서 가장 핫한 우리 새로운 generation의 디제이들과 노하우가 아주 똘똘 뭉친 에이케이나 파날라이즈 아이디어, 준코코, 반달라, 션 이런 친구들, 친구들이 함께 엄청난 공연을. 근데 신도 아니다. 각자 보니까 되게 다양한 베뉴에서 메인 디제이를 하고 있거나 아니면은 레지던트 디제이를 하는 친구들이 다수가 공연을 했기 때문에 아주 종합 선물 세트를 받은 것 같은 느낌의 공연이었어요.
그쵸.
단점이 있다면 하나, 사운드적인 문제가 굉장히 아쉬웠던, 다시 얘기할게요.
음.
좀 약간 긴장을 주기 위해서. <laughs> 단점을 하나 얘기하자면,
편집 안 한다?
아, 할 거야.
<laughs>
사운드가 좀 전면에서 나오는 스피커도 없었고 후면에서만 나왔고 또 중음역대 이상으로만 소리가 차 있었기 때문에, 네, 저음역대 소리가 없어서 뭔가 심장을 울릴 듯한 그런 감동이나 그런 사운드에서 오는 감동은 사실 좀 느끼기 힘든 상황이었던 것 같아요.
저음이 좀 부족했죠? 음.
근데 그 모든 단점을 이길 수 있는 장점이 종합 선물 세트 같은 디제이들의 향연이 있었기 때문에 그 정도 단점은 이겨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렇죠. 어, 저랑 정확히 겹치니까요. 그냥 한민 씨만 얘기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뭐야, 왜 이래?
<laughs> 참나.
아니, 저도 똑같이 느꼈어요.
네.
일단 우리나라 지금 씬을 이끌고 있는 디제이들이 아주 대거 참가를 했고 또 비투비 set을 재밌게 보여줬기 때문에
비투비가 뭐죠? 정확하게 얘기해주세요.
Back to back이라고 해서 두 사람의 디제이가 올라가면 한 사람이 먼저 틀면 그 다음 사람이 그걸 받아서 틀고 이 사람이 끝나면 또 다음 사람이 받아서 틀고 이런 식으로 트는 걸 back to back이라고 얘기합니다.
아, back to back인가요?
Back to back입니다.
<laughs> 그리고 back-to-back이라는 플레이 방식은 한 곡씩 트는 경우들도 있지만 뭐 두 곡, 뭐 세 곡 아니면은 그때그때 야 이번 건 내가 틀 거야 뭐 이렇게 하는 경우들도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혼자 트는 거보다 더 재미난 셋이 연출될 수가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어저께 굉장히 재밌었는데 어제 반달락이 음악을 안 틀었죠.
원래는 숀하고 반달락이 동시에 올라가서 back to back을 선보이기로 했었는데 숀 혼자 음악을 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게 뭐야? 왜 안 올라가지? 반달락 안 왔나? 저기 있는 거예요. 그래서 무슨 일인가 우리가 한번 물어봤죠. 그랬더니 반달락 씨가 <laughs> 헤드폰하고 유에스비를 전부 분실했대요. 와, 진짜 당황스러웠을 것 같은데 그래서 결국은 무대에 올라가진 못했고요.
대화 씨가 그 얘기를 했었거든요. 아, 오늘 그러면 반달락의 신곡 스웨이를 반달락이 직접 트는 걸 볼 수 있겠네요. 되게 기대된다.
저 기대하고 있었죠.
어, 대화 씨께서 엄청 기대를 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 얘기를 반달락한테 얘기를 했어요. 어떡하냐 그랬더니 가렌지 타임이었을 거예요.
네.
가렌지 타임의 뒤에 반달락이 호스팅을 살짝살짝 시작하더니 가렌지가 음악을 에코로 딱 끄면서 반달락이 멘트로 치고 딱 나오더라고요.
음.
아, 여러분 뭐 반달락입니다. 뭐 소리 질러 뭐 이런 것도 하고 호응 유도하고 뭐 신곡 소개한다고 멘트를 하고 그리고 나서 스웨이를 직접 틀었죠.
네.
그래서 굉장히 재밌었어요. 그런 부분도 그랬고.
그게 빠졌으면 아쉬울 뻔했는데 다행히 틀어서 재밌었습니다.
음. 그리고 가렌지가 또 어드밴스드하고 준코코랑 또 에일리가 콜라보레이션한 음악 Atmosphere?
Atmosphere인가요? 네.
확실해요?
아, 확실할걸요? <laughs>
그 Atmosphere를 플레이를 해줬고, 그리고 준코코랑 뮤라우드 타임에 또 준코코는 또 그 곡에 참여를 했으니 당연히 플레이를 했었고.
음. 네. 서로 서포트하는 모습이 되게 보기 좋았죠?
네, 그리고 또 저는 음악이 나오면 늘 관객들 표정을 좀 보거든요. Atmosphere 딱 나올 때 관객들 중에 몇 분이 아, 이 노래 이 노래 이 노래 음, 그런 모습을 딱 봤을 때 또 너무 제가 봤을 때도 굉장히 뿌듯하더라고요.
아, 아는구나.
그래서 확실히 한국의 이디엠 시장, 이디엠 문화가 서서히 천천히긴 하지만 발전해 나가고 있구나.
음.
우리 디제이들이 노력함으로써 그게 관객들에게까지 우리의 마음이 전달되는구나. 이런 게 느껴져서 굉장히 좋았던 공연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어제 굉장히 추웠고 워커힐에서 했기 때문에 좀 오는 게 불편했는데 한 열한 시 정도부터는 완전히 꽉 찼죠.
네.
그 플로어 앞에도 정말 많은 사람들이 다 춤추면서 재밌게 놀았고 한 이, 삼 일밖에 홍보 안 했는데 그 정도 모은 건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허태호님이 사운드의 아쉬움조차 디제이의 실력으로 눌러버렸군요. 재밌었겠네요. 흐흐. 그리고 <laughs> 에릭님께서 아, 저는 비투비가 비지니스 투 비즈니스로 이해했어요. 역시 그러니까 명함 주고 막 이러는 거 아니야?
올라가서 서로 비즈니스 하는 거죠. <laughs>
아니면 신청곡 주고 <laughs> 막 뒤에다가 명함 주면서. <laughs> 네, 조원희님께서 인사이드 코어 듀오도 본인들 노래 트셨어요.
Back to back입니다.
얼마 전에 릴리즈 하신 곡 Feel It.
음.
네, 자, 우리 정일님께서는 아주 상관없는 어우 부산도 정말 좋습니다라고 얘기했는데 <laughs> 갑자기? 갑자기?
아, 워커힐 그날 추웠다는 거.
음, 네, 우리 현님께서는 갔었어야 했는데 유유.
그 얘기.
사실 이 파티의 제목이 레이든 Presents Unknown Pleasure잖아요.
네.
제가 그 현장에서 듣기로는 레이든 씨가 앞으로 본인의 파티 브랜드를 만들어서 좀 키워나갈 생각이 있다고 제가 들었어요.
어...
근데 자세한 인터뷰는 지금 저희가 질문지를 레이든 씨 그 매니지먼트 쪽에 넘겨놓은 상황이라서 그 답변이 오는 대로 다음 주 중에는 아마 저희가 소식을 전해드릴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뭐 답변이 뭐 미뤄지거나 그러면 뭐 <laughs> 그렇진 않을 거예요.
답변이 안 올 수도 있습니다.
추후에라도 꼭 레이든 Presents Unknown Pleasure 파티에 대한 소식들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또 세계적인 스타 레이든 씨가 플레이
디키로메로 레이블에서 음악을 발표하는 뭐 이런 수식어도 들었던 것 같아요. 프로토콜 레코딩스에서 밀고 있는 아시아 이디엠 프린스다. 뭐 약간 그런 느낌으로.
음. 그러니까 프린스라는 말이 좀 어울릴 법한 외모네요.
어, 그러네요.
네.
진짜 피부가 곱더라고요. 가까이서 봤는데 깜짝 놀랐습니다.
음, 음. 밸런스도 좋고.
음.
아무튼 첫 음악을 뭘로 들었었죠?
Destination Unknown이었나요?
네, 빠밤 빰빰 브라스 소리가 나오는 그 노래를 시작으로 사실 디제이들의 선곡에 대해서 저도 굉장히 관심이 있어서 다 들어봤는데 첫 곡을 그걸로 했다는 건 팝 이디엠이 나올 수도 있는 거고 여러 가지 더 유명한 노래들이 나올 수도 있었는데 이디엠 쪽에서 유명했던 노래로 플레이를 해갔다는 게 저는 좀 굉장히 인상이 깊었어요.
그 리믹스였던 것 같은데. 음. 네. 저는 그 노래 뮤직비디오가 너무 야해서 <laughs> 제가 대학교 때 나온 음악인데 그 후방 주의해야 되거든요. 후방 주의를 안 해가지고 굉장히 민망했던 적이 있어요.
<laughs> 이건 남자들만 아는 얘기 아닌가요, 후방주의? 근데 하필이면 앤디 워홀님 들어왔을 때 그런 얘기를 하고 계세요.
아니 그 뮤직비디오가 실제로 그래요. 그래서 워낙 유명한 노래니까.
네. 자, 앤디 워홀님 들어오셔서 춥다고 멀다고 피곤하다고 포기하면 아무것도 볼 수 없죠.
아, 앤디 워홀님이 진짜 raver예요. 장난 아니에요.
음.
어딜 가나 막 명월관 사장님도 그 얘기 하시던데, 앤디 워홀님 저기 나가시니까 아, 저분 가끔 와서 막 춤추고 가는데 대단하다고 열정이.
조원희님께서 앤디님에게 제 자리를 물려드리겠습니다. 아니, 지금 뭐 은, 은퇴 선언하시는 건가요, 조원희님?
공존하세요 그냥. 왜 물려드리세요. 그러니까 저희는 원희님을 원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럼요, 원희님 원해.
내 이 얘기 할 줄 알았어.
<laughs> 아, 진짜?
원희님 원에 나오자마자 뭔가 엮을 것 같다는 느낌이 들었는데 빗나가지 않았네요.
음, 그럼요. 제가 좀 뻔한 사람이에요.
그걸 굳이 물고 늘어지는 저도 굉장히 뻔한 사람이고요.
자, 우리 지난 방송들에 대한 댓글을 또 대화씨께서 정리해 주셨어요. 삼십칠 회 무제 파티 후기 영상에 강동우님이 학원 수업 시작이 다섯 시 생방 잘 못 볼 것 같아요. 방송 시간 옮겨볼까? 평일 밤으로? 라고 대화씨께서 <laughs> 지금 뒤에다 쓴 건데 제가 다시 읽겠습니다.
<laughs> 아니 이거 좀 구분해서 읽어주세요.
아니, 그러면 슬러시를 치던가. <laughs> 참네. 이렇게 지금 어? 준비를 허투루 해갖고 말이야.
아, 네.
삼십칠 회 무제 파티 후기 영상에 강동우님께서 학원 수업 시작이 다섯 시 생방 잘 못 볼 것 같아요 라고 하셨는데 우리 방송 시간 옮겨볼까요? 평일 밤으로.
그 생각을 해봤어요. 저도 다섯 시니까 좀 뭐랄까 회사가 안 끝난 분도 계시고 좀 애매해서
여기 월급 루팡님 오셨네요. 은교님.
한 수요일이나 목요일 저녁? 오히려 한 밤? 아니면 진짜 무료한 일요일 밤? 이런 걸 생각을 해봤는데 좋을지 안 좋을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금요일 다섯 시가 여러분들이 조금 버거워하시는 건 알겠는데 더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우리 제이 영호님께서 <laughs> 심야의 데이트라고.
무슨 라디오 음악 프로그램 제목 같은데요.
<laughs> 조은겨님께서 에이 그럼 월급 까먹으면서 못 보잖아요. <laughs> 그럼요.
은근히 쾌감이 있나 보죠? <laughs> 월급 까먹는 거. 삼십팔 회 소프 문 닫은 소식 전해드렸던 그 영상에 댓글이 달렸는데요. 벤조님이 어쩌다 보니 칼콕스와 같은 생각을 하셨습니다.
아, 이때 제가 그 얘기를 했었죠. 칼콕스의 새로운 레이블을 얘기하면 네, 거기에 라이브 아티스트들한 서포트를 하겠다라고 해서 제가 미래에 라이브를 염두에 두고 있다고 했더니 벤조님께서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네, Awesome Sound Wave. 음. 네, 벤조님이 예전에 질문하셨잖아요. 우리나라 디제이들이 아직 라이브 세트이나 새로운 장비들을 이용한 세트을 잘 선보이지 않는다. 어떻게 생각하냐? 그래서 우리 토론도 했었는데 그 얘기를 해주신 것 같고요. 최훈민님이 라이브 방송은 어떻게 어디서 볼 수 있나요? 맨날 영상은 다 보는데 라이브도 보고 싶습니다 하셨습니다.
최훈미님 오셨나요? <laughs>
금요일 오후 다섯 시에 늘 이렇게 라이브를 하고 있습니다.
네, 당장은 그래요. <laughs> 자, 우리 사십 회 샬롯 비트 영상에 벤조님께서 샬롯 누나 파우스트 오셨을 때 진짜 꿀잼이었어요 라고 하셨는데 제가 여기다 댓글 달았어요.
네.
누님 맞나요? <laughs> 누나 맞나요?
샬롯 비트가 구십이 년생이더라고요.
네.
저희가 벤조님이 몇 년생인지 모르겠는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laughs> 참고까지야.
네, 본인 높은 앞으로 그냥 샬롯이라고 부르세요. 어, 샬롯, 샬롯 누나 말고.
그러니까 네. 자, 여기까지가 우리 근황 토크였습니다. 야심찬 또 사실은 이태원 일삼칠의 꽃이죠, 이 코너가.
꽃이죠.
네.
요즘 한창 떠오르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자, 이디 <laughs> 자, 이대화의 이디엠.
뉴스!
왜 이거 안 해?
아, 다시 할게요. 다시.
네. 자, 빰 빠바밤 빰빰 빰빰.
뭐예요, 이거?
<laughs> 그 스포츠 뉴스 그건데. 아니면 엠비.
아, 빠바밤 빠밤 빰 빰빰빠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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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자, 자, 물음표. 네, 제가 음치라서 그래요. 빰, 빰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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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빰빰, 이대화의 이디엠.
뉴!
오.
<coughs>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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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겠어.
이거 살릴 건데 왜?
다시.
네.